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여기 파주 감악산 왔거든요. 일출 한번 보고 갈게요. 역시 해가 산 바로 위에 있을 때 그때가 진짜 이쁜 것 같아요. 여기 이거 정상입니다. 감악산. 이렇게 블랙야크 100대 명산 중에 6번째 감악산 정상 도착했습니다. 그럼 안녕. 7번째 산에서 뵐게요. 그러면 고고싱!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 지금 블랙야크 100대 명산 중에 7번째 소요산 왔고요. 지금 이제 여기 출발지인데 가보겠습니다. 가고 원효폭포라고 있거든요. 저 동굴이 원효대사 그 동굴 거긴가 봐요. 와, 여기 이런 데가 있었네요. 해골물 마시는 그 옛날 일 거긴 것 같아요. 여기가 지금 길은 나오긴 하는데 여기 지금 뭐지? 지도상에는 그냥 볼 때는 등산로가 안 나오거든요. 근데 이렇게 쳤을 때 검색했을 때 나오긴 하는데 <laughs> 여기가 맞는지 모르겠어요. 길이 사람이 일로 안 다니는 것 같은데 일단 갈 수는 있으니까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가는 길이 맞긴 맞는 것 같은데 이게 있는 거 보니까 의상대 가야 되는데 400m 남았거든요. 여기 그냥 돌밭이네요, 돌밭. 역시나 짧은 코스는 경사 장난 아니에요. 지금 여기가 원래 이랬던 건지 돌을 갖다 쌓아놓은 건지, 여기 장난 아니네 진짜. 와, 길 진짜 완전 잘못 들었어요. 그 지도에 나와있는 그 길이 그 길에서 벗어났는데, 지금 와, 씨. 경사가 심해가지고 지금 막 옆에 막 바위 붙잡고 올라오고 있는데, 여기 길도 없어 여기. 와, 씨. 그나마 지금 이렇게 붙잡고 올라가고 있긴 한데 앞에 거미줄도 많고, 아, 예.
와, 여기 진짜 길 뚫고서 왔는데, 진짜 죽을 것 같아. 이제 여기거든요. 의상대 가는 그 표지판이 나와 있어서, 와, 지금 여기 원래 위쪽으로 이렇게 오는 길 있었는데 완전 그냥 벗어나서 왔어요. 다른 분들 만약에 저처럼 이렇게 그 지도 검색해서 오시다가 지도에 등산로가 없는데 이렇게 가라고 나오면 절대 가지 마세요. 진짜, 아, 진짜 죽을 것 같습니다. 진짜. 와, 소요산, 도착했습니다. 의상대 정상입니다. 이렇게 블랙야크 100대 명산 중에 7번째 소요산 정상, 찍었습니다. 그럼 이제 내려가도록 하고요. 7번째 완료했고 이제 8번째에서 뵙겠습니다. 안녕. 지금 여기 이쪽에서 이렇게 내려가는데 길이 있거든요. 길이 있는데도 지금 왜 이러나요? 아, 왜 이러는지 잘 모르겠네요 지금. 와, 여기 진짜 내려가다가 계속 미끄러지고 넘어지고 돌에 치이고. 오, 여기 산 이상해요 여기. 일단 살아서 내려가야겠습니다. 아, 어떻게 어떻게 지금 내려왔는데, 와, 여기 내려올 때도 등산로가 아니에요. 그냥 완전 그냥 산에 계곡이랑 이런 그냥 진짜 생산이거든 진짜. 완전 길 다 뚫고 왔는데, 와, 내려올 때도 지금 몇 번 넘어진지 모르겠어요. 지금 영상에 그걸 다 담지 못했지만 한 20, 30번 넘어진 것 같거든요. 와, 이거 너무 위험해서 만약에 여기 이 코스, 등산 코스가 아니더라도 소요산 오시는 분들은 여기 안 왔으면 좋겠어요. 그냥 산 올라가는 게 뭐 좀 경사가 좀 있어서 가팔라서 이게 좀 올라가기 힘들다, 이게 이런 수준이 아니고, 당연히 경사 있는 그건 둘째 치고 길이 없어요. 길이 진짜. 와, 이거 길 찾으려다가 시간 쓰고 체력 쓰고, 와, 이거 너무 위험해서 만약에 이걸 보신다고 하시면은 절대 소요산에 오지 마세요. 어느 등산로를 가도 이거는 진짜 너무 위험합니다. 아, 저는 다시는 안 올 거예요 여기. 오, 출발지 다시 왔고요. 와, 이렇게 7번째 소요산 이렇게 완료되었습니다. 그러면 다음 산에서 볼게요. 안녕.
블랙야크 100대 명산 중에 그 8번째 운악산 왔고요. 정상까지 1.46km 남았고, 여긴 운악사라고 있네요. 지나가는데 멍멍이가 짖길래 찍어봤어요. 안녕. 안녕. 나 간다. <laughs> 귀엽네요. 야, 여기도 산이 높다 보니까 굽이굽이 이렇게 능선이 보이는 이 산들이랑 그 마을들 보는데, 아, 진짜 예쁘네요. 하, 계단도 되게 가파른데, 와, 이런 것도 있네요. 줄이 당기는데 왜 더 내려올 거야? 허이, 허이. 아, 어, 어, 아, 어, 여기 장난 아니에요. <laughs> 거의 기어서 올라와야 돼, 기어서. 아, 재밌네요, 코스. 야, 아까 소요산? 진짜 소요산은 제 생각에는 진짜 쓰레기 같아, 쓰레기. 거기는 힘든 거 둘째치고, 힘든 게 문제가 아니고 길이 없어서, 아, 여기 힘든데 길은 있거든요. 코스가 이렇게 돼 있어서 정상 뭐 가까이 뭐 지금 한 600m 남았다고 나오는데 차라리 여기가 낫습니다. 그냥 길이 있는 게 낫죠. 아, 경치도 좋고. 하, 아까 거기는 아니야, 절대 가면 안 되는 곳입니다. 다시 또 가봅시다. 이야, 도착했네요.
운악산 서봉입니다. 서봉. 블랙야크 100대 명산 중에 8번째 운악산 서봉 도착했습니다. 여기 운악산 동봉입니다. 아까는 서봉이었고 동봉이 동봉. 여기랑 비석 같은 게 있는데 이렇게 블랙야크 100대 명산 중에 8번째 운악산 동봉과 서봉과 이번에 동봉까지 완료했습니다. 여기가 화악산이고요. 네, 블랙야크 100대 명산 중에 9번째 화악산 중봉 왔습니다. 1446.1m예요. 와, 여기 진짜 높은데 여기 주변 산이 여기보다 더 낮거든요, 지금 보면은. 이제 보이세요? 오. 지금 영상을 보면은 거리감이 잘 안 느껴질 텐데 지금 앞에 산, 그 뒤에 산 계속 굽이굽이 산이 지금 계속 연속으로 있고, 근데 구름이 저보다 낮게 있는 것 같은데요? <laughs> 저기 밑에 산들은. 야, 지금 이제 해가 조금씩 지고 있는 건가? 저기 구름 사이로 빛이 내려오는데 와, 진짜 장난 아닙니다, 진짜. 우와. 네, 9번째 정상 찍었고요. 그러면 다음엔 10번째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그럼 안녕.